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전면허 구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음주운전 처벌은 윤창호법이 시행된 이후 처벌이 강화되었고, 특히 음주운전 면허 취소 수치가 0.1%에서 0.08 이상으로 하향 조정되었고, 음주운전 면허 정지 수치는 0.05%에서 0.03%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순 음주의 경우 최초 적발 시에는 운전면허 결격 기간이 종전에는 1년이었으나 2회 이상 음주운전 적발 시에는 운전면허 결격 기간이 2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경우라도 음주로 인하여 운전은 절대 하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불가피하게 음주운전을 하여 단속 경찰관에게 적발이 된 경우라면 음주운전을 하게 된 불가피한 사정 또는 경위에 대하여 행정심판을 통해 구제받는 방법도 있으니 오늘 이 영상을 잘 보시고 만약 해당되는 경우라면 전혜림 행정사에게 방문하시어 구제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주운전에서 운전면허 취소 수치, 즉 0.08% 이상일 경우는 그 수치가 높을수록 구제받기는 어렵습니다. 음주운전 수치의 최고 단계는 0.5%입니다. 그리고 벌금 또한 1,000만 원 이하에서 2천만 원 이하로 상향되었습니다.
그러나 음주 수치가 0.10% 이하일 경우는 경험 많고 유능한 행정사를 선택하신다면 구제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주운전구제 행정심판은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고 법 집행에 있어 위법성과 부당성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위법성과 부당성을 찾으려면 관련 법과 지침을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행정심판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음주운전을 하게 된 불가피한 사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음주운전에 대한 진심 어린 반성과 주변의 탄원 또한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술에 취한 상태였더라도 경찰의 음주 측정 과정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기억을 하지 못하면 위법 부당한 사항을 체크할 수 없습니다. 보통은 잘 기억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음주 측정 과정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어야 행정심판할 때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주 단속 시에 경찰관이 단속 후 본인에게 주는 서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찰 PDA 단말기에서 프린트하여 주는 주취운전자 단속 결과 통보서와 또 하나는 수기로 작성하여 주는 주취운전자 적발 통보서입니다. 이 서류는 반드시 버리지 말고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결과를 토대로 행정심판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주운전에서 외국인의 경우는 벌금 300만 원 이상 형을 받으면 강제 출국해야 하는 위험도 있습니다. 그만큼 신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음주운전 구제는 경험과 법률 지식과 노하우가 많은 행정사에게 의뢰를 하신다면 원하시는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주운전구제 행정심판에는 준비할 서류가 많습니다. 일일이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 저를 찾아오셔서 상담 의뢰하신다면 행정심판에 제출할 서류와 경찰 조사 전 준비할 서류, 검찰 송치 후 준비할 서류 등에 대하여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취소에는 음주운전뿐만 아니라 적성검사 미필로 인한 운전면허 취소, 교통사고로 인한 운전면허 취소, 벌금 초과로 인한 운전면허 취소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또한 행정심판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주운전구제 행정심판은 단심입니다. 1회에 끝이 납니다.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중히 선택하셔서 꼭 구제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은 저희 개인적인 사견인 점으로 말씀드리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